이렇게 해가지고 올려 올리. 이러면 그렇지.
음.
네. 이, 이게 들어가야만 반죽이 그 접착력이 있어지죠.
식물에서 추출한 거다, 그지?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이게 완전히 친환경이기 때문에 이게 해가 없어요.
천연 접착제네. 음. 맞아요. 음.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하신다, 그지? 그 왜 그렇게 합니까?
요 보통 이 가루가 들어가면서 섞이지.
습기가 있네.
그래서 접착제하고 같이 섞이라고 또 가면 섞이지.
예, 예, 예. 음.
이 가면 또.
음. 그럼 반죽이 잘 되는 거죠? 계속 여러 번 이렇게 압축한다, 그지?
예, 예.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반죽이 좋아요.
자주 할수록 찰지고.
찰지고.
어. 한 몇 번 정도 그럼 이 다섯 번 정도 계속 돌린다, 그지?
이걸 보통 한 다섯 번 정도. 한 네 번에 다섯 번 보통만 많이 넣은 사람 많이 넣고 이게 잡은 사람이다 알았어.
음. 예.
저기 다 만져보고 요래 보고 아 이게 됐다 싶으면 이게 이게 이게.
만져보고. 예. 근데 크기는 어떻게 조정합니까?
아, 여기 요, 요.
아, 자가 있네. 어, 멋지네.
여기도 이렇게 자가 있어요.
음, 멋지네. 원래 저 기계에서 구멍이 만들어져 나온다, 그지?
그렇죠. 여기서, 어, 뽑을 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맞네, 맞네.
이렇게. 어.
음,
이거를 이제 모양을 반듯하게 잡아주고,
음.
그 다음에 흑연을, 예, 양쪽에 물을 묻혀서 이제 물이 들어가야 반죽하고 이거하고 잘 붙으라고.
흑연을 집어넣는다, 그지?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적당한 요 가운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밀어 넣을 수가 없으니 예, 이걸 이렇게 이제 딱 요게 그만큼 하라고 이렇게.
예. 맞아요. 음. 딱 크기도 치수 딱 나와 있네, 그지?
예, 그만큼, 그만큼만 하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안 붙잖아요.
예.
그래서 굴려서 이제 흑연하고 커피박하고 이제 잘 붙어 있더라.
그렇더라.
그래서 그리고 겉모양도 이거보단 요게 이렇게 굴려주면 반질반질 예뻐지고, 어, 예, 반질반질해지라고, 어, 이렇게 거칩니다.
맞아요. 좀 가늘어지고, 예쁘고, 예, 반질반질해지고. 음.
이거를 이렇게 건조하면
아, 힘들다, 이거지.
이게 힘들어요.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이제 여기는 그것도 그냥 가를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손으로 한 분이 칼로다가 대강 대강 이제 요정 여기 요 요만큼만 빼주면 나머지는 이제 저 연필 그 깎개에다 연필 깎개에 넣고 우리가 돌려요.
손으로, 칼로 다, 이, 식으로 한다. 음, 음, 음.
면을 이제 살짝 깎아주면 이제 요, 요거만 재야지만 이게 왜냐하면 이게 안 들어가잖아요.
아깝다, 그죠? 맞아요. 맞아, 맞아요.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깎아줘요.
음, 하나하나 포장한다, 그지?
그렇죠. 예, 이렇게 그러면은
와, 이거는 진짜 돈 엄청 받아야 되겠습니다.
전부 수작업이죠.
음,
하나하나 전부 손으로.
어, 사장님 많이 사가셔야 되겠다.
그렇죠.